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오늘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 후보는 이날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역가입자 십일월 건강보험료 인상 소식을 공유하면서 이 같은 계획을 전했는데요. 내년부터 문재인 케어로 건보료가 일 점 팔구 퍼센트 정기 인상된다는 사실도 언급했습니다. 윤 후보는 이를 두고 문재인 정부의 정책 실패로 국민이 세금 폭탄과 건보료 폭탄을 맞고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어 국민의 부담이 올해가 마지막이 될 수 있도록 부과체계를 소득 중심 방향으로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저녁 지구 그림자가 달 일부를 가리는 부분 월식이 일어납니다. 한국천문연구원에 따르면 서울 기준 오후 다섯 시 십육 분부터 월식이 진행되는데요. 이후 약 삼십 분 정도는 하늘이 어둡지 않은 상태에서 월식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시 이 분이 되면 달의 구십칠 퍼센트가 가려지며 달이 붉은색을 띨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월식은 맨눈으로도 쉽게 관측할 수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다음 월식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나 예정되어 있어 이번 월식은 사실상 올해 마지막 우주쇼이기도 합니다. 한편 국립중앙과학관과 서울시립과학관 등은 유튜브 채널로 월식 과정을 생중계합니다. 수험생들을 위한 유통업계 마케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오십만 수험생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이 끝나자 앞다퉈 고객 잡기에 나선 건데요. 대부분 수능표를 증명하면 대폭 할인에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카드사들은 삼 개월 무이자 할부와 추가 할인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롯데월드 등 놀이공원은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에 들어갑니다. 온라인 업계도 수능생 모시기에 한창입니다. G마켓과 십일 번가 등은 수험생을 위해 선물 기획전과 할인을 제공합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위축됐던 수능 이벤트가 올해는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활기를 찾는 모습입니다. 이제 정말 올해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주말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